자, 오늘은요, 기준금리 또 올렸다, 누가 1등? 자, 요런 제목으로 간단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대한민국 국민들의 삶의 형태는 이렇게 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기준금리가 올라갔는데 요 중에서 어떻게 살고 있는 분들이 결과적으로 승자가 될 건지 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자, 지난 영상에서 어설프게 22년 집값 전망을 말씀드리면서 요 입주 물량은 언제나 당연한 거고요. 22년에는 전세 가격에 무조건 주목하셔야 된다, 요걸 말씀드렸었는데요. 따라서 전세 가격에 엄청난 영향을 끼치는 요 기준금리 인상에 따라서 매매, 전세, 월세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를 미리 예상하고 미리 준비해야지, 그래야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기는 선택을 하실 수 있단 말입니다. 자, 부정적이신 분들은 지금부터 이 영상을 딱 끄시면 되는 거고요. 눈으로 안 보시면 되고 귀로 안 들으시면 돼요. 그런 분들은 시간이 지난 다음에 여기에 계실 확률이 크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또 지금은 모르시는 거죠. 자, 어쨌든 항상 부정적인 그분들이 여기에 계시든 여기에 계시든 운이 좋아서 여기에 계시든 뭐 그건 저랑 상관이 없고요. 제 구독자분들만큼은 여기에 쓰시는 선택을 하시길 바라면서 바로 시작할게요. 자, 오늘 기준금리가 0.25%포인트 올라가서 1.25%가 됐습니다. 20년 5월부터 6, 7월까지는요, 0.5%라는 초저금리를 쭉 유지하고 있다가 20년 8월에 0.25%포인트를 올리면서 기준금리는 0.75%가 됐는데, 이렇게 올라가서 이제 기준금리는 1.25%가 된 건데요. 일단 우리가 기준금리가 올라갈 것이라는 거는 요 시기부터 받아들일 준비들을 다 하고 있었죠. 지금 저희는 주택과 연결시켜서 한번 보자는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요 기준금리가 집값에 어떤 영향을 끼치느냐, 뭐 요런 문제가 될 거고요. 어쨌든 기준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기준금리가 여기까지 올라왔고 앞으로도 한, 둘, 세 차례 정도 더 올린다고 얘기하고, 어떤 분들은 이게 계속 올라가서 3% 시대까지 올 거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어쨌든 지금은 1.25%고 3%까지 올라봐야 여기죠. 2008년 12월의 기준금리인데요. 자, 여러분 보시면 2008년 8월 27일에 기준금리는 5.25%였어요. 이때부터 기준금리를 쭉쭉쭉쭉쭉쭉 내려서 2009년 2월에는 5.25%나 하던 기준금리가 3.25%포인트가 내려가서 이렇게 2%가 된단 말이죠. 자, 지금 여러분들께 금리가 올라가서 집값이 떨어진다고 주장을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만큼, 그러니까 금리가 3%까지 올라갈 거다, 요만큼이잖아요. 요만큼 집값은 떨어질 거다, 이렇게 말하는 건데, 그러니까 제가 가장 궁금한 건 이거예요. 집값이 떨어지니까 그럼 어떻게 하라고? 요 시점에 사라고, 요 시점에 사라고, 요 시점에 사라고, 이건 말을 안 해주면서 맨날 기다리려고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일단 요게 답답한 거고요. 아니면 전세로 사세요. 아니면 월세로 사세요. 전세로 사실 거면 4억 정도까지만 사시고요. 월세로 사실 거면 보증금 2억에 월 100만 원까지는 감당하시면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든가, 이것도 아니고 막연하게 그냥 기준금리가 올라갈 거니까 조심하세요. 집값이 떨어질 거니까 조심하세요. 어떻게 조심하냐고요. 어떻게? 자, 여러분 해외여행 가실 때 비행기 많이 타시잖아요. 요 비행기가 이렇게 추락하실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자동차 타고 쭉 가시잖아요. 바퀴가 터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배 타고 이렇게 가시잖아요. 배 바닥에 구멍이 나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하는 말과 금리가 0.25%포인트나 올라갔으니까 집값이 떨어질 거니까 조심하세요. 이거랑 같은 말이라고요. 같은 말. 이게 왜 같은 말이냐? 어거지 좀 부리지 마라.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금리가 지금 여기까지는 올라왔는데 여기까지 올라가서 집값이 이렇게 떨어질 거라면 요 시기에는 기준금리가 이렇게 내려갔으니까 집값이 이렇게 올라가야 정상이겠네요. 그러니까 만약에 요 시기에 집값이 이렇게 올라갔다면 요거에 비춰봤을 때 집값이 이렇게 떨어질 것 같으니까 좀 조심 좀 합시다. 이렇게 얘기하면 말이 되잖아요. 근데 금리가 이렇게 내려가는데 오히려 집값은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오히려 집값은 같이 올라가게 되고요. 여기서 다시 금리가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이땐 또 집값이 올라가게 돼요. 자, 2008년 8월부터 2009년 2월까지, 2008년 8월부터 2009년 2월까지 금리는 내려가지만 요 시기에 집값도 내려가잖아요. 집값도. 자, 그리고 이렇게 금리가 다시 올라가는 시기에 오히려 집값도 이렇게 올라간다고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금리를 이렇게 내리는데 집값은 다시 올라간다고요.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지금 서울을 보고 있는 거죠. 대전, 대구, 부산. 지방시장은 이렇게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서울에다 갖다 붙이면 이게 맞는 거고, 또 지방에 어디 하나를 갖다 붙이면 여기가 맞는 거고요. 세종 그래프를 갖고 와서 끼워 붙이면 또 이 말이 맞는 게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여러분께서 듣는 의견은 그 의견을 이야기하는 분이 어떤 결론을 먼저 지어놓고 이 결론에 끼워 맞추게 하는 의견밖에 안 돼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이게 미래의 어느 시점에서 봤을 때 이게 맞다 틀리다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우리가 점쟁이도 아니고요. 지금까지의 경험에 비춰봤을 때 내 의견은 요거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게 어느 정도 일관성이 유지가 돼야 되잖아요. 그동안의 경험도 일관성이 있는 거니까 이 경험을 바탕으로 한 예측도 일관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 경험이 없으신 분들이 요 일관성이 있는 의견을 보시고 참고라는 걸 하실 텐데, 집값에 영향을 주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는 수요와 공급인데 지금 이게 변한 게 없는데 의견이 바뀐다는 게, 그러니까 차선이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여기 아니면 여기를 가야 되는데 어디든 존중한다니까요.
근데 지금 요렇게 중간에서 요렇게 가면서 자꾸 요렇게 왔다가 요렇게 왔다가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혼란스럽잖아요. 요렇게 중간에서 차선 두 개 물리고 가는 사람들은요, 영상을 계속 만들어야 되잖아요. 왜? 이걸로 먹고 사니까. 영상으로 먹고 살잖아요. 영상으로. 이게 너무 중요한 얘기예요, 여러분. 택시 기사님께서 영상으로 먹고 사시나요? 택시 운전하셔서 먹고 사시죠? 편의점 사장님께서 이 영상으로 먹고 사시나요? 편의점 운영하셔서 먹고 사시죠? 회사원이요? 이 영상으로 먹고 사나요? 월급으로 먹고 사시죠? 근데 여러분들한테 겁을 주는 부동산 유튜버들은 영상으로 먹고 산다고요. 영상으로. 저는 이분들이 영상으로 먹고 사시든 뭐 사기를 쳐서 먹고 사시든 이건 전혀 저랑은 상관이 없고 관심 밖의 일이고, 관심 밖의 일은 아예 쳐다도 안 보는 성격인데, 이런 영상을 보시고 이게 걱정이 돼서 밤잠을 또 설치시고 살려던 집을 못 사시고 있는 집을 파시려고 하시고, 이게 너무 안타까워요. 저는 영상으로 먹고 사시는 분들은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신바람이 나는 거예요. 왜? 영상으로 먹고 사니까 봐주셔야 되잖아요. 봐주시면 영상 조회수가 올라가잖아요. 영상 조회수가 올라가면 뭐가 좋아? 영상으로 먹고 사니까 좋잖아요. 자, 이걸 좀 깊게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런데 지금 금리가 올라갈 거니까 집값은 내려갈 거다. 이걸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는 말씀이고요. 이걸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원칙으로 들어가서 수요와 공급을 먼저 보는 거고, 수급과 금리 중에서 어떤 게 더 중요하다고 물어보시면 이런 걸 비춰봤을 때 오롯이 금리만 가지고 집값의 방향성을 예측한다면 시간이 이렇게 지난 다음에는 후회를 하게 되실 확률이 클 것 같습니다. 요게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앞선 영상에서 입주 물량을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러니까 수요와 공급을 보는 것도, 수요와 공급만으로 집값을 예측하는 것도 정답은 아닙니다. 정책 방향성만 가지고 집값을 예측하는 것도 정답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집값을 예측할 때 수요와 공급이 가장 중요하긴 하지만 수급만 가지고 결론 지을 수도 없는 거고, 금리도 영향을 주긴 하지만 금리만 가지고 결론을 지을 수도 없는 거고, 정부의 정책이 중요하긴 하지만 정책 방향성만 보고 결론을 지을 수도 없는 거잖아요. 결론적으로 나중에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나의 상황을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어차피 이거, 이거, 이거 중에 하나의 형태로 거주를 할 텐데, 그렇다면 나의 사정에 맞춰서 미래를 보고 이게 중간에 어떻게 흔들리던지 간에 요 미래를 보고 미래에 가장 좋은 선택을 하는 게 지금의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 되지 않을까, 이 말씀을 너무 드리고 싶은 겁니다, 저는. 자, 여러분, 금리가 올라간다는 거는 내가 은행에 예금한 돈이 너무 많은데 이 예금한 돈의 이자가 올라갈 것 같아서 걱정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내가 대출을 받았는데 이 대출 이자 부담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 이자가 부담이 돼서 집이 있는 사람들은 집을 팔 거고, 집을 아직 안 산 사람들은 집을 사는 수요가 줄어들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집값이 내려갈 거다. 이런 논리를 펼치시는 거잖아요. 이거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게 대한민국에서 사람 사는 거는 요 세 개잖아요. 포지션별로 한번 보자고요. 지금 주택을 하나만 가지고 계신 분들은 대출 이자가 부담이 돼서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을 팔까요? 저는 안 파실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게 부담이 돼서 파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죠. 만약에 이걸 판다 그러면 어디 가서 사셔야 되나요? 전세로 사시든 월세로 사시든 임대시장으로 가실 거 아니에요. 자, 결과적으로 전월세를 선택하신다 그러면 전월세 가격은 올라가는 거고, 매매로 그대로 계신다 그러면 이자가 올라갔으니까 주거 비용이 부담이 되실 거예요. 자, 다음은 다주택자를 보면요. 다주택자분들은 지금 자기 집에 거주를 하고 계시면서 다른 집은 전세 아니면 월세로 임대를 주셨을 텐데 금리가 올라가서 대출 이자가 부담이 된다고 이 집을 팔까요? 다주택자가 1주택자분이셨을 때는 우리가 물음표였지만 다주택자는 그냥 거의 안 팔 확률이 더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본인이 거주하고 계신 집은 안 파실 거고, 만약에 본인은 월세나 전세로 거주하시면서 다른 집들은 전 월세를 준 1주택자나 다주택자들도 계시겠죠. 이분들까지 포함해서 내가 지금 세를 주고 있는 전 월세집을 팔까요? 이자가 부담이 돼서? 전세를 준 집은 요 무주택자분께서 전세금을 이미 주신 상황이기 때문에 이자 부담될 일이 없죠. 월세를 준 집은요, 역시 요 무주택자분께서 월세를 지금 내주고 계시잖아요. 그 월세로 올라간 이자를 감당할 거고요. 만약에 이자 부담이 올라간다면 요 월세가 올라가겠죠. 요 월세를 올려서 부담되는 이자를 보전하시려고 노력하실 거고요. 요게 왜 가능한 거죠? 공급이 부족하니까. 자, 그럼 결과적으로 다 주택자분들도 1주택자분과 마찬가지로 내가 거주하는 집에 주거 비용만 부담하면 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무주택자 볼게요. 무주택자분들께서는 이제라도 집을 살려고 가셨는데 대출 이자가 이렇게 올라가 있으니까 이걸 감안해서 집을 사신다고 하면 이분들이 현재 집과 마찬가지로 주거 비용이 부담이 되겠죠. 근데 지금 대부분의 무주택자분들은 금리가 올라가면 집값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전세를 먼저 생각하실 거예요. 금리가 올라가면 전세 대출도 영향을 받지만 내가 주담대를 받으면 원금과 이자를 같이 상환해야 되고 전세 대출을 받으면 이자만 상환해도 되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정부에서 전세 대출도 요 원금까지 이렇게 같이 상환하게끔 유도하고 있지만 어쨌든 아직까지 전세 대출은 요 이자만 납부하면 된단 말이죠. 따라서 금리가 올라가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세로 몰리게 돼요. 그러면 전세 가격은 올라가게 되고요. 왜 또 계속 오른대? 공급이 부족하니까요. 그래서 영상에서 많이 말씀드린 얘기인데 전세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서 사람들이 요 전세 가격을 받아줄 수 없는 가격까지 올라가면 그때 월세를 생각하게 돼요. 대한민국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월세 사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시기 때문에 월세는 전세 다음으로 생각하시는 경향들이 많으신데 지금은 어쩔 수 없이 목돈이 필요하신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오히려 월세를 선호하시기도 하죠. 자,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무주택자분들은 전 월세를 선택하실 거고 전 월세 가격이 올라가게 되거든요. 당연히 공급이 부족하니까요. 여기에 더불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22년 8월부터 2 플러스 2의 계약갱신 청구권을 이미 사용한 그분들이 여기에 또 가세하시게 되잖아요. 그럼 얘는 더 올라갈 게 뻔하고요. 왜요? 공급이 부족하니까. 그럼 전 월세 가격이 계속 올라갈 텐데 요 가격도 어느 정도까지 부딪히면 아, 이럴 바엔 내가 그냥 집을 사고 말지, 요렇게 된단 말입니다. 요렇게 지금 전월세만 생각하다가 여기서부터 요렇게 넘어오는 과정을 한 주라도 한 달이라도 빨리 결정하신 분들은 이때보다 상대적으로 매매 가격도 저렴하게 사셨을 거고 이때보다 상대적으로 이자 부담도 적을 거예요. 제 예측이 맞다면 이렇게 되는 거고, 저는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을 기다리라고 말하는 사람이 도대체 제정신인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열을 올린 겁니다, 여러분. 자, 그걸 정리하면 무주택자건 1주택자건 다주택자건 대출 이자가 올라가면 누구든 주거 비용 부담이 되는 거고요. 이 분들이 이렇게 소득이란 게 있죠. 소득. 이 소득이 있으면 원래는 내가 주거 비용으로 요만큼을 빼두고 이만큼으로 밥도 먹고 영화도 보고 자녀들 뭐 옷도 사주고 이렇게 생활을 했을 텐데, 기존에 요만큼 하던 주거 비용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이자 부담이 올라가니까 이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주거 비용이 올라간 만큼 사람들의 소비가 줄어들잖아요. 여기서 금리가 더 올라가서 주거 비용이 이만큼 더 늘어난다 그러면 소비가 더 줄어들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영화 보고 밥 먹고 외식하고 스벅 가서 수다 떨고 하던 요 비용들이 어쩔 수 없이 줄어드니까, 소비가 줄어들고 위축이 되니까 경기가 죽을 거 아니에요. 경기가 죽으면 금리는 다시 내려갈 거고, 금리가 내려가면 이 부담되던 주거 비용 부담은 또 줄어들 거고, 이것도 이렇게 순환이 될 문제인데, 만약에 이렇게 경기가 죽었는데 금리 조정에 실패해서 경제 위기가 온다면 그때 집값이 떨어지는 거고요. 이걸 사람들은 금리가 올라가서 집값이 떨어진다고 표현을 하죠. 그럼 요렇게 나눠서요. 금리가 올라갔을 때 무주택자든 1주택자든 다주택자든 모두 주거비용 부담이 되는 거는 똑같은 상황인데, 금리 인상으로 집값이 떨어지려면 경기가 파탄이 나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경기가 파탄 나지 않는 상황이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전 월세 가격이 올라갈 거고, 전 월세 가격이 올라가면 매매 가격이 올라가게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경기가 파탄 나지 않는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매매 가격이 올라가는 건데, 매매 가격이 올라간다 그러면 이 세 분들 중에서 또 누가 가장 피해를 보는 건가요? 요거 정답을 한번 찾아보시고요. 요 정답을 찾을 수 있다면, 미래를 생각한다면 지금 어떤 형태로 거주를 하는 게 최선의 선택일까? 당연히 요걸 거고요.
당장을 바라봤을 때 가장 좋은 선택은 당연히 요게 되겠죠. 요것 때문에. 자, 근데 제가 영상에서 많이 말씀드렸지만 지금 주택의 절대 가격이 너무 올라가서 여러분들에게 집을 사셔라 마셔라 말씀은 못 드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집 살 기회가 온다면 집을 꼭 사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지금 옥석을 가리실 때가 아니라고 말씀드렸고요. 옥석을 가리시다 결국 양극화 대비에 실패를 하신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것까지 생각해서 종합적으로 판단한다면 결국 여러분들께서는 미래를 위해서 매매를 지금 하셔야 되고, 지금 가격이 너무 올라서 부담스러운 건 여러분들도 똑같고 남들도 똑같으니까 이게 점점 더 저가 주택으로 내려가게 될 거고, 그걸 말씀드린 영상이 이거니까 이걸 꼭 참고하셔서 반드시 1등이 되시는, 요렇게 1등 자리를 차지하시는 우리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금리 인상은 결국에는 또 주택 가격을 올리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게 된다는 말씀을 정확하게 드리면서 다시 한번 전세가격과 입주 물량에 주목하시면서 저가주택, 저가주택, 저가주택이라도 기존의 욕심을 조금 버리시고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요 저가주택에 빨리 관심을 가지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칠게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집걱정을 함께 드리는 집메달이었습니다.